런던에 온 지 일주일이 되었어요. 제가 묵는 한인민박에서 아침은 그냥 알아서 차려 먹으면 돼서 먹으려고 합니다. 빵을 빵에다 초코를 발라 먹고 시리얼도 같이 먹을 거예요. 어? 힘들어 갔던 것 같아요. 언니랑 독일 백화점 갔는데 아 진짜 싸긴 싸요. 싼 데로 샀거든요. 근데 세일을 해서 샀는데 우리나라는 그렇게 세일도 안 하면서요. 얘는 어떻게 꽃이 폈지? 다음 편집샵을 가고 있습니다.
포장도 굉장히 깔끔하게 해주셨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 지금은 프림로즈 힐을 가고 있어요. 거기서 야경 보면 되게 예쁘대요. 집이 너무 예쁘다. 세상에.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그러니까
음, 이거 뭐예요?
불고기, 불고기가
<gasps> 이건 잡채고? 이건 동그랑땡이랑 호박전?
호박전. 진짜 사장님 대박이다.
아니, 어떡해. 부전이라고.
그러니까 다들 여기 두 번, 세 번씩 오세요.
진짜 여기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약간 얘기, 얘기 통하는 사람들이니까 다들 팬이라서.
맞아, 맞아. 그분들 뭔가 그걸 하지 말라고 해보세요.
아, 이미 했어요.
선전을.
이게 나 오기 전에 이미 막 찾아봤나 봐요. 비 오는 날. 그랬더니 언니, 이 사람들 운동화 봐봐. 나 못 갈 것 같아.
거기 엄청 진흙이 엄청 많대요.
아, 진짜요?
어, 그렇대요.
어. 그리고 미끄러워가지고 심지어 그 지우 씨는 자빠진 적도 있대요. 음, 다, 다 배리고.
응. 저 그, 그 간다고 할 것 같았는데 찾아보더니 그 신발 보더니.